안녕하세요. 화장품 만드는 여자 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화해 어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화해 어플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어떤 분들은 화해어플 믿지 마세요 이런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어, 화해어플 사용하세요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도대체 누구의 말이 맞을지 한번 알아볼까요? 음, 저는 우선 화해 어플을 항상 사용을 하는 유저이긴 합니다. 화해 화장품 전성분을 알아보고 싶을 때는 꼭 그 어플을 사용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화해 어플이 전부는 아니라는 사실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왜 화해 어플이 전부가 아닐지, 왜 참고만 하라는 것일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요즘에는 화장품의 안정성의 중요성 때문에 EWG 등급을 꼭 확인하는 추세예요. 그렇다면 EWG 이게 뭘까요? 이것은 Environmental Working Group, 이런 미국의 비영리 환경단체에서 자체적으로 각 화장품의 원료 관련한 연구 결과들을, 데이터들을 하나하나 분석하여 유해성에 관한 데이터를 열 단계에 걸쳐서 안정성을 분류했습니다. 유해성의 기준으로는 영부터 이까지는 낮은 등급, 그리고 삼부터 육까지는 일반적인 위험도를, 그리고 칠부터 십까지는 높은 위험도라고 유해성의 기준을 나누었어요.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유해성의 기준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데이터 스코어를 꼭 먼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None의 경우에는 없다는 거예요, 연구 결과가. 그리고 Limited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있는 거, Fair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있는 거, 그리고 good의 경우에는 많이 있는 편이며 Robust 같은 경우에는 매우 많이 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화장품에 데이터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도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얘는 일 등급이지만 데이터가 limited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데이터가 없는 데이터이지만 그래도 착한 등급이라고 자체적으로 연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안전하다는 일 등급이라고 EWG 등급이 매겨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분이 안전한 것일까요? 아직 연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건 모르는 거거든요. 그럼 한번 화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화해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켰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해볼게요. 화해 어플을 보시면 이렇게 스무 가지 유해 성분도 나오고 알레르기 주의 성분도 나오고 피부 타입별로 어떤 피부의 타입에 좋은 성분, 성분인지 이렇게 숫자의 개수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EWG 등급에 따라서 이렇게 파란 표시 낮은 위험도, 중간 위험도, 높은 위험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PEG 같은 경우는 EWG 등급이 삼 등급입니다. 약간 중간 위험도를 가지고 있지만 데이터 등급이 적죠. 그 말은 이것에 대한 연구가 많지 않다는 뜻입니다. 트로메타민 경우에는 EWG 등급이 낮은 위험도입니다. 이 등급인데요. 여기는 데이터 등급이 적당함으로 나와 있죠. 이거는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많은 연구를 바탕으로 이 트로메타민이 낮은 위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트로폴론 같은 경우에는 EWG 등급은 일 등급이고 위험도 등급은 낮은 위험도입니다. 하지만 데이터 등급이 적습니다. 그 말은 이 트로폴론에 대한 연구가 아직 덜 되어 있고, 하지만 EWG 등급은 일 등급이라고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마냥 안심하고 쓸 수는 없는 성분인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위험도 등급도 있지만 꼭 이 데이터 등급에 대한 정보도 확인을 하시고 화해어플을 이용하시는 것이 훨씬 현명한 소비자의 길이겠죠? 화해어플이 우리 전성분이나 EWG 그린 등급인지 뭐 중간 위험도인지 빨간 등급인지 정말 한눈에 볼 수가 있어서 너무 유용해요. 하지만 우리는 데이터 등급을 자꾸 등한시하고 그 부분 빼고 그냥 그린 등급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꼭 조심하셔야 돼요. 데이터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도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안정성 등급에 대한 데이터가 확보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EWG 그린 등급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어요. 따라서 어, 안정성을 생각하신다면 화해어플의 그린 등급만 보시는 게 아니고 데이터 등급으로 적당한 만큼의 데이터가 확보되어 있는지 그것도 함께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모두들 안녕!